오늘은 맹자 56강 가를 하겠습니다. 제니 벌려 취지한데 제후장모 구연이니 선왕이 왈 제후 다모 벌과인자하니 하이대 있고 맹자대왈 신은 문 72로 위정어천 하자는 탕이 시하니 미문 이 천리로 애인자약해라. 서해왈 탕이 일정을 자갈로 하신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나라 사람들이 연나라를 정벌하여 빼앗는데 제후들이 장차 연나라를 구해주려 모여하였는데 선왕이 말하기를 제후들이 관인을 치러 모의하자는 많은데 이를 어찌 대처하리꼬. 맹자 대답하시길 신이 들으시니 70리의 땅을 가지고 온 천하를 다스렸다는 사람은 탄왕이니 천하의 땅으로서 남을 두려워했다는 사람은 아직 들어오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2호설 판다지송을 하겠습니다. 생각이 깊은 사람은 자신뿐만 아니라 남에게도 후하여 모든 일마다 두텁기만 하고 마음이 담백한 사람은 자기와 남에게 모두 싱겁기만 하여 담백하기만 하다. 그러므로 참된 사람은 일생생활에 좋아함과 싫어함이 지나치게 두텁거나 너무 얇아서는 안 되는 것이며 자기뿐만 아니라 남에게도 후하게 다하여라. 오늘은 영어는 두 개가 있는데 요거는 안 넣고 했습니다. 팁, 깊은 사람은 생각이 팁한 사람은, 깊은 사람은 자신뿐만 아니라 남에게도 후하며 모든 일마다 두텁기만 하다. 마인드, 마음이나 정신입니다. 마인드가 담백한 사람은 자기와 나에게 모두 싱겁기만 하며 담백하게만 하다. 그러므로 참된 사람은 일상생활에 좋아함과 싫어함이 지나치게 두텁거나 너무 얇아서는 안 되는 것이며 자기뿐만 아니라 남에게도 후하게 대하여라. 이렇게 제가 썼습니다. 이거는 뭐 이오설 판타지송이니까 제가 뭐 여러 군데서 이제 생각을 해서 쓴 거니까 한번 잘 들어두시고, 이거 뭐 자기가 고쳐서 또 노래도 할 수 있고 판타지송을 만들 수도 있어요. 오늘은 여기까지 모두 마치겠습니다.